여자 저는 어?
뭘 여자예요?
유튜브 가족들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간만에 flex 한번 해보려고 고급 회전 초밥집 한번 와봤습니다.
웬일로 형님 이런 거 먹을 때 전화 주세요.
오늘 불금 아이가 내가 이거를 위해서 굶었기 때문에 배가 너무 고픕니다.
오늘 감당하시겠습니까 형님?
니 얼마나 먹을 건데?
모르겠어요. 한 육십, 육십 그릇?
야, 나 백 접시, 그럼 둘이 총합 백육십 접시. 수성구 들안길에 있는 내안의 회전초밥 전문점인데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여기 뭐 나도 뭐 사인 하나 박아야 돼. 뒤졌다. 너희 다 뒤졌다. 이 불쌍한 것들 내가 다 잡아 먹어줄게. 아니, 여기 혹시 초밥 제일 많이 먹는 사람 몇, 몇 개 먹어요?
두 분이서. 근데 스무 접시는 잘 못 드세요.
두 분에서 스무 접시를 못 먹는다고요?
네, 잘 못 드셔요.
어, 진짜요? 나, 나이, 나이 물어봐. 야, 미쳤냐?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어, 어.
한 번만 부탁드려도
아, 사실, 예, 지금 찍으셔도 됩니다. 예.
남자친구가 팬이라서.
아, 남자친구가 또 팬이시구나. 우리 덜렁이들. 어.
본인은 팬 아니네요 그러면.
아, 저도 팬이에요. 유튜브 봐요.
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제가 여기 엄마랑도 자주 오고 예전에 데이트할 때 한번 왔는데, 저는 근데 이 접시 신경 안 써요. 왜? 먹을 거기 때문에.
빠그 빠그.
근데 이거 빨간 게 천오백 원, 노란 게 이천삼백 원, 녹색이 삼천삼백 원, 보라 사천 원, 검정 오천 원, 분홍색 육천 원, 회색 칠천 원, 나무 만 원. 윤호야, 니 검정색 좋아하진 않지? 오늘 의상이 녹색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은데?
저는 보통 거의 검정색밖에 몰라요 형님.
어.
나무향 은은한 게 접시향 맡으면서 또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.
어. 어. 어, 미쳤다. 자, 일단은 접시 색깔 보지 말고 그냥 먹어보자.
보지 말고 형님.
어, 어.
후회 안 하십니까 형님?
어.
저는 그냥 보고 먹고 싶은데 형님.
구성은 그냥 국물이랑 백김치랑 생강이랑 이렇게 락겨 주거든요. 근데 요거 생와사비가 아니네. 생와사비 좀 바꿔달라 해야겠다.
자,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부담스러우시면 형님 미리 말씀하세요 형님.
어어어.
먹다가 도저히 윤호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치워주라고.
아, 아니다. 야, 그런 건 없다. 야, 이 노란 거 맛있겠네. 음. 농담이가 막 먹자 진짜. 일단 먹는다.
예, 저도 먹겠습니다.
음. 음, 맛있다.
음, 또 이런 거 먹으면 형님 살도 안 찌고 좋다 아닙니까?
그렇지.
여러분들
아, 이런 초밥 좋아해. 밥은 얼마 없고 꼬리 길게 나온 거. 하고
살이 연들연들. 사장님, 네. 소고기 초밥 하나 주세요. 네. 연어인데 반딱반딱거리는 연어거든요. 뭐 일반 연어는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
연어 구운 거, 살짝 구운 거. 꼬리 길쭉하게 해가지고. 음.
아, 이거 보세요 여러분. 이 색깔이, 야. 어?
튀기네.
방금 집에서 씻고 나온 그런 느낌?
음. 한 개씩 바꿔물래?
아니요?
맛있어 보이네? 저 유부초밥 안 좋아해요. 처녀초밥 좋아. 먹어볼게요, 여러분들.
음.
음.
입맛 또 협찬받아가 방송하네. 초밥도 협찬받습니다, 형님. 진짜 역시
하면 협찬이면 그냥 윤호 네가 계산해줘.
생새우 초밥. 여러분들 진짜 이거 맛있어요. 싱싱하게. 음?
와 이거 뭔데? 이거 봐요. 연어 알이랑 연어 진짜 알 있잖아요. 이건 뭐야?
여러분들 또 남자 하면 이거 장어 아니겠습니까?
죽이네?
저는 뭐 쓸데가 없지만 장어를 제가 여기 인기 메뉴에 있어서 시켜봤거든요. 요 꼬리 부분이 같이 나오거든요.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
하나 바꿔 먹을래. 이것도 진짜 맛있어.
음, 아니요. 와, 이게 왜 맛있냐면 요게 바삭바삭거리는 식감이거든요, 요게.
아 진짜 맛있나?
근데 이거를 말랑말랑한 장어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바삭몰랑 바삭몰랑 두 번 죽이네.
음.
이게 내가 이거 안 줄라 했는데 빨리 저도 빨리 느껴주게 하고 싶은 맛. 그냥 먹으라고요?
어 미쳤다.
아, 이거 봐요. 이것도 참치.
야 이거 맛있는데. 되게 맛있지?
음, 음, 오!
메카도로 뱃살이라고 황새치 뱃살인데 이게 오독오독 씹히거든요.
사장님 혹시 여기 기름장 있나요?
야 물도 안 돼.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타코 와사비.
이거
일단 타코 와사비가 잘못 먹으면 굉장히 톡 쏘는데 그냥 적당한 톡 쏘는 맛. 고맙습니다. 윤호가 맛있다 한 거. 너무 맛있다. 와, 막 소주 없나? 와, 소주 벅 땡기. 이거 처음 봤는데 연, 연어 알, 아, 연어, 연어 초밥 같은데. 음, 한 하나 바꿔 먹.
아, 저 배불러서 주신 거 아니죠 벌써?
장난하나? 야, 역시가.
아, 예, 예. 역시 트레이너십니다, 형님. 근데 옷이 맨날 왜 그 와이쓰리입니까, 형님? 옷 좀 갈아입으십시오, 형님.
오늘 없다.
집에 가면은 여러분들 옷이 검은색, 흰색, 회색 그게 답니다. 그 옷 못 입는 사람들 특징입니다, 그게. 옷 세 가지밖에 없어요. 저는 문찬이가 선물 준 거예요.
야, 니 민심 안 좋은데 지금? <laughs>
여러분들 저도 그래요, 사실. 검은색 옷, 흰색 옷, 회색 옷밖에 없어요.
귀엽게 봐주세요, 형님. 니도 이제 타격감이 좋은 게 어느 정도 들켰거든? 윤호도 어느 정도 이런 거 견뎌야 돼. 음. 야, 윤호 저것 좀 제발. 복싱하는 손으로 빠르게. 오케이, 됐어. 타코 와사비 또 먹어볼게. 맛있네. 여자 전원.
뭘 여자예요.
어? 다시 뱃살 나왔습니다. 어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와, 때깔 봐라.
우와. 이부터 한번 먹어보고 표정 한번 볼게.
야, 먹어볼게요. 간장에 한번 찍고 기름장에 한번 살짝 찍어주고. 아, 나 도저히 못 먹겠다 이거. 아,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는.
어떤 맛이길래? 나도 한번 먹어볼게. 야, 영준아, 레이싱 모델이랑 술자리 하고 있다. 요 나올래? 브이에스. 방금 이 초밥이랑 소맥 두 잔 물래? 나 이거 선택한다. 아.
근데 구란을 왜 치십니까?
어, 미쳤다.
저는 솔직히 배 좀 부른데, 형님들.
아, 배 진짜 모르는데?
이거 먹어요.
아무 접시 좀 그만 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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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먹어.
와, 형님들 저 못 먹겠어요. 눈치 보여서 먹겠어요, 여러분.
먹을 거잖아.
음?
우와. 해야 되니까.
이건 좀 아쉬운 맛.
빠그 빠그. 저는 여기서 추천은 최소 사천 원부터 그 다음에 칠천 원짜리 가격대의 그 접시가 가장 맛있어요. 저는 제 입맛엔 그래요.
꼭 드셔보셔야 할 메뉴 십 선이라고 있어요. 가격대가 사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니까 여기 오셔서 이거 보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대체적으로 여기에 써져 있던 게 맛있었어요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, 열일곱. 저는 열일곱 접시 먹었거든요.
열둘, 열네 개, 십사 더하기 열일곱 접시요.
응. 삼십일. <laughs> 둘 다 계산 뭐하고. 니는 얼마 예상?
저 내 이십이만 원? 이십이, 삼만 원.
그럼 이십사 나오면 니가 사나? 여러분들 다 맞춰보세요.
이십만 원 안 넘었어요.
어? 안 넘었어요?
예, 십팔만 원 정도 나왔어요.
오늘 덕분에 너무 잘 먹었어요. 눈치 하나도 안 보고 역트 최고네.
아니.
오.
귀엽게 봐주세요, 형님. 수고하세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잘 먹었습니다.
사장님, 가보겠습니다. 여기 왜 소개 많이 하고 맛있네요, 진짜로. 어.
이천이백이십 명 보고 있거든요, 사장님.
여러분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둘이서 초밥 서른네 접시 빠그 빠그.
빠그빠그.
여러분들 그냥 뭐 자주 오지 못하고 기념일이나 아니면 데이트, 왜 따로 룸이 있기 때문에 조금 대화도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어서 좀 좋았습니다. 방송하기도 아주 편했고요. 여기 저는 좀 추천합니다. 사천 원에서 칠천 원대 가격 접시 다 맛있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